아이고, 또 신혼부부랍니다.
아이고, 좋겠네.
신혼이랍니다.
와, 우와, 야. 잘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참, 이런 것도 알려주네. 하고 안 먹어봤죠? 네.
와.
한동안 또 하고 누릴 수 있는 거 최대한 누리고 가세요.
필요한 거 있으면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뭐 이래고 싶고 저러고 저러고 싶다.
사장님 이제 다 해줄 것 같다 이제. 응.
알겠습니다.
또 장기 예약 1호 아닙니까 1호.
<laughs> 아, 진짜요?
와.
진짜 5일짜리 처음이에요.
진짜?
5일짜리 3일이 최고였지?
5일짜리 처음이에요. 아, 근데 지금 7월 달에는 6박짜리가 하나 있어요. 6박짜리가 하나 있는데 5박짜리는 지금 최초의 4박까지는
오.
그분들을 위해 뭔가 우리가 리뷰를 좀 남겨줘야겠다.
있었는데.
어.
6박이면 도대체 여기서 뭘 하려고 그럴까? 소설을 쓰고 가려나?
육박은 좀 그런데.
테마를 하루하루 더 만드셔야 될 것 같은데.
그러기는.
목적에 따라 다르겠지만 육박을 한다라는 게,
하루하루.
이런 걸 아는 거야. 이 사람은 내가 볼 때 여와가 막 개기고 해하고 다 먹고 갈 거라고 자기 나름
예, 예, 예,
이 동네에서 놀고 가겠다 그냥.
계산하니까 육박을 하는 거지.
예.
그러니까 막 지금 계속 잔머리 서는 거는 저 하루, 저 하루, 저 하루, 요 하루, 요 하루 자는 사람들이야.
여행도 필요 없어. 다 손해야.
아,
하루 하면서도 또 이렇게 해달란다. 사람 미치게. 근데 우리는 이걸 내가 싫어하는 건 아니고, 우리는 진짜 거짓말이고, 김 사장하고 내하고 밥 한 끼 먹는다 생각하는 거야.
그쵸, 그쵸.
우리도 밥 사 먹어야 되니까 우리는.
음, 음.
음, 음,
그것도 밥 해먹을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뭐 밥 한 끼 우리는 사 먹는다 생각하고, 그거 그냥 같이 하는 거야.
음,
근데 그것도 해달라 하면 되는데, 뭐 디미락 내미락 하고, 꼬르고 전주고 뭐 하면 먹는 거 먹는 거야. 그 우리도 이제 안 하면 그냥 가가 저 순두부집에 가가 사 먹는 거야.
순두부 하나 사 먹으면 되는데.
<laughs> 이러면 우리도 한 끼 먹고 소주 한 잔 먹고 뭐 이런 또 육지 이야기도 듣고 그 맛이 다른 거 없어요.
우리도 편해. 응.
그러니 우리는 절대 부담 안 시키잖아.
어,
우리 술 다가오고.
우리 신혼부부들한테 이제 봉사. 이거는 엄연하게 말하지만 두 사람은 대우를 받아야 되니까.
아우. <laughs>
이런 팀들이 있어. 가끔씩 보면 저번에도 신혼부부 한 팀 왔는데 아 우리 열심히 해줬지.
세 팀 어때요? 세 팀. 세 팀 차이요. 세 번째 팀이도.
내비한 팀.
운동 걸어오네.
아,
축구 심판.
와이프 축구 심판하고 저 와이프 저 뭐 하는 필라테스 하는 애.
응.
음.
응.
응.
아우, 대단하다.
아, 그분들 아예 차도 안 갖고 오고 와이프가 슬리퍼 신고 한 여길 다 돌아. 신랑 운동시키려고.
와,
예.
우와, 여기 뭐 어디 둘레길 있어요, 여기 중에?
죽는다.
다 둘러기리죠.
사방이 둘레죠.
다 둘러기지.
다 보여? 아니, 여기 막 가방 메고 다니는 사람들 많던데?
많아요. 요렇게 가서 꺾이면 돼요. 예, 그러면 이제 근데 이게 틈새 틈새 있어요.
음, 음,
아, 괜찮아요.
그 빵꾸난 거 아니야?
자, 레이디 퍼스트.
와,
찌개는 다 끓여놓은 거라서요.
와, 감사합니다.
야채 좋아해요?
아, 야채 좋아하죠.
감자.
음,
와, 내 그, 억장이 빵 무너지더라, 억장.
자, 우리 신랑도 멋있네. 놀 줄 아네. 자, 오늘 우리가 아낌없이 해주지.
네.
그리고 집구석에서 막 뭐 먹으려 하지 마.
아니, 물론, 그래,
라면, 과자 먹는 거 아니에요.
알겠습니다.
절대로. 채. 진짜 집구석에서는 커피 한 잔. 응, 그 정도.
아, 커피 딱 이디야로 딱 넣어 놓으셨더라고요. 예.
일부러. 집구석에서 먹으면 안 돼. 채.
그러면 스타벅스 가서 커피 안 먹어야 되구나. 어, 집에 가서 이디야 먹으면 된다.
음.
지금도 뭐 그냥 뭐 먹고 싶으면 막 얘기해. 뭐 라면도 끓여주고 다 해. 오늘 막 신혼부부한테 꽂혔으니까. 나 원래 말 안 하거든.
<laughs>
사장님이 왜
또 조금 있어봐. 커피 나온다, 또. 드립 커피 나온다.
이렇게 말을 안 하냐고 뭐.
또 커피 또.
아, 커피 좋아하시는구나.
오늘 커피 없고요.
예.
응?
디저트가 있어요.
아, 디디들은 안 돼.
커피는 사장님이 주세요.
나 커피가 좋다.
저 좀 커피 좀 빌려주세요. 커피 아침에 드리는 게 끝입니다. <laughs> 2kg짜리를 일주일 만에 먹어.
<laughs>
내가 커피를 되게 진하게 먹어.
아, 예, 예, 예.
뭐 어떤 거 드세요?
가급적이면 이제 브랜드가 아니라 그 원산지.
음,
엘살바도르하고 이번에 저기 그 뭐야, 내가 이제 많이 먹는 아프리카 커피 섞어서 먹었는데,
네.
어,
아니 내가 좀 오버해갖고 손님들한테 드리다 보니까 내 걸 다 줘버린 거야.
아이고.
드립을 직접 하시는 거예요?
네.
오,
아,
나는 한 잔에 20g 넣어버려.
보통,
20g.
뭐라노?
와,
그거 하는 거 뭐요?
우와, 대박.
이 먹고 리뷰 적는데, 그 뭐라노?
예,
B&B 리뷰 적는데, 이 집에 와가지고 고기 무뭐, 고기 구워 무뭐, 깡패입니다.
예,
깡패.
분위기 깡패라고.
아, 아,
그래, 그 말이 나도 제일 처음 무슨 말인지 몰랐는데, 아, 죽입니다.
자, 그거 하나 줄게.
이 말이네.
그쵸, 예.
분위기 깡패.
죽인다. 이 말이야.
응.
작살납니다.
응.
우리 그래서 깡패라.
이 집에 뭐뭐 분위기 깡패입니다.
사장님 거, 사장님 거.
일어나는 거야. 와, 또 깜짝 놀래가지고.
저기에 지금 우리가 아까 봤을 때 지금 스타렉스 새로 나온 거 있죠?
포토, 포토. 네, 스타리온.
그거보다 비싸요.
오, 진짜요?
우리 아까 가격 확인. 젊은 여자가 번개탄 살 일이 없. 번개탄 샀으면 바베큐 망하고 고기 사가요. 애플민트 경작한다.
우와, 대박이다.
와, 이게 진짜 감이 있으시구나.
어, 어, 진짜 여기 애플민트 있네.
있죠. 자, 사장님. 이번에 커피는 사장님 지원해 주셨으니까 이거 에티오피아 사장님이 지원해.
어, 네네. 커피 향도 좋다. 제가 작은 거 먹게요. 이거 양 저는.
아이, 지금 많은데.
<laughs>
이렇게 파치에 먹어야지. 뭘 오징어 굽는 것까지 또 꼭 찍어야 되나? <laughs> 쪽팔리게.
한치철이니까요.
일단 보드부터 만들어야 돼.
예, 뻗어부터 해야 돼.
근데 네, 사장님 이렇게 에어비앤비 하기 안 힘드세요?